자, 방금 얘기한 우리 급식 경영에 대해 가지고 잠깐 오리엔테이션 하고 들어갈게요. 자, 아, 교육이 뭐냐? 자, 교육이 뭐냐? 교육에 필요한 게 세 가지가 필요하다. 세 가지, 세, 삼 요소가 있다. 그 다음 조력자로서, 그 다음 학업계획, 경영이란 무엇인가? 자, 경영에 대해서는 벌써 우리가 잠깐 앞쪽에서 봤습니다. 자, 봤으니까 나머지, 자, 교육이 무엇인지, 자, 여기에 대해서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교수 학습을 위해서, 교수 학습을 위해서, 자, 이 룰을 정하자. 자, 수업 시간에 모든 것을 다 하자. 쉽게 해서 과제물까지 수업 시간에 가능하다면 다 하도록 하자. 왜냐? 여러분 집에 가서 공부 안 하잖아. 맞죠? 집에 가서 공부할 시간 정도 찾아내는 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럼 수업 시간에 다 하려면은 수업에 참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결석이나 지각 이런 것들은 가능하면은 하지 않도록 부탁할게요. 그 다음 경영이라는 게 팀 활동을 통해서 사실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사회에서도 모든 게 이 혼자가 아닌 어떤 조직의 조직 시스템으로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학교에서도 조금 그 시스템을 경험할 수 있다면 좋을 것이다. 그래서 팀 활동을, 활동을 통해서 수업을 하면 좋겠다. 그 다음 강의의 중요한 부분, 필요한 부분은 촬영을 해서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리와 정의와 사랑의 나라를 위하여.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진리가 뭐고, 정의가 뭐고, 사랑이 뭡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 여러분들 오리엔테이션 왔을 때 제가 한 가지 부탁을 했을 겁니다. 여러분 왜 우리 학, 우리 학부에 오셨습니까? 왜 대학에 왔습니까? 무엇하러 왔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아마 질문을 하나 했을 겁니다. 자, 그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답을 좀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는 자, 이렇게 제가 시간이 된다면은 하고 싶었는데 이거는 지금은 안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름 한글, 한문, 영어로는 한번 써보자. 그 다음 우리 집에 키우는 강아지는 족보를 아는데 우리 조상에 대한 족보는 몰라요. 그죠? 그 다음 십 년 후에 나는 어디에서 뭘 하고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다음 아이스 브레이킹 그랬는데 이게 뭐냐 하면은 김밥이 아니고 금밥입니다. 김밥 위에 금박으로 코팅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이걸 먹을 수 있느냐, 못 먹느냐, 먹을 수 있는 음식이냐, 먹지 못하는 음식이냐, 먹었다면은 이것이 몸에 어디에 좋으냐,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다음 여러분과 저와 소통의 장을 학습정보 시스템에서는 이번 학기만 사용할 수 있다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네이버 밴드 졸업 후에도 쓸 수 있는 네이버 밴드에 들어오시면 좋겠다. 그 다음 모든 자료는 이와 같이 Food All이라는 곳에 제가 자료를 저장을 합니다. 페이스북도 열었습니다. 인스타그램도 다 열어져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그 다음 교육이라는 게 뭐냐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교육을 한자로는 이렇게 가르칠 교, 기를 육입니다. 영어로는 edu, education, education. 자, 저는 이렇게 교육을 정의합니다. 사람을, 인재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시키는 것이 교육이다. 사람을, 아주 올바른 사람을 엉뚱하게 나쁜 사람으로 만드는 것은 그건 교육이 아닙니다. 그렇죠? 자, 교육 전에는 이랬는데 교육 후에는 이렇게 변화가 되었다. 그러면은 교육 전후에 어떤 평가를 통해서 아, 교육이 잘 되었다, 못 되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평가는 무엇으로 평가할 거냐? 그죠? 무엇으로 평가할 거냐? 자, 평가는 아까 자, 교육에 필요한 세 가지가 있다. 뭐냐? 가르치는 자와 배우는 자, 교수와 학생 사이에 교육에 필요한 여러 매개체가 존재할 겁니다. 지금 앞에 있는 빔 프로젝터, 컴퓨터, 뭐 스마트폰, 책, 노트 다 이게 하나의 매체입니다. 자, 이 세 가지를 우리가 교육 삼 요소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은 학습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I hear, I forget. 들은 것은 잊어버립니다. I see, 본 것은 I remember. 조금 기억합니다. 얼마 동안 기억을 하느냐가 문제지. 그죠? 그 다음 I do, 내가 실제로 해본 것은 I understand. 내가 이해를 할 수가 있다. 가장 좋기는 내가 이해할 수 있도록 부지런히 하도록 해야 된다. 이 부지런히 하도록 하는 것이 I do의 앞쪽에 내가 얘기했던 시 발표하고 가르치고 막 이렇게 토론하고 이런 것들이 사실 I do에 해당됩니다. 앞에 지금 빔 프로젝터 통해 가지고 응? 뭐 여러 가지 여러분들 보고 듣고 있습니다. I hear, I forget, I see, I remember. Remember 이거 오늘 했는 거요. 일주일 뒤에 제가 리뷰를 할 거예요. 일주일 기억에 안 남습니다. 맞죠? 기억이 안 남아요. 자, 그래서 가능하다면은 학습 효과를 높이기 위해 가지고는 여러분들이 귀찮을 정도로 활동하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가장 좋다. 이런, 이런 바로 내용이 교육 원리라고 거기에 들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귀찮게 하면 싫지요? 싫잖아. 편하고 이렇게 해야지. 귀찮으면 다 싫어해. 자, 그 다음 교수가 다 가르쳐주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능력만 있으면 됩니다. 능력만. 그 능력을 어떻게 키울 것이냐? 저는 이렇게 비유를 합니다. 건물을 세우는데요. 지금 여기에 저 주기둥이 있죠. 자, 이런 것들은 이제 제가 여러분과 같이 세웁니다. 그러면은 나머지 벽돌 하나하나 쌓는 거는 여러분들 스스로 할 수 있는 내용이고 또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이 벽돌이, 벽돌을, 아니, 이 건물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귀찮을 정도로 좀 뭘 하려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큐 앤 에이가 아닌 큐 앤 디로 가능하면은 실험을, 에, 학습을 진행하려고 그래요. 예로서 이제 큐 앤 에이가 아닌 큐 앤 디가 보세요. 자, 일, 이, 삼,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그러는 거 지금 자꾸 얘기를 합니다. 그럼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있다. 현재. 그럼 일, 이, 삼 차 산업은 뭐였나 얘기야. 분명히 일, 이, 삼 차 산업혁명을 거쳐서 지금 사 차 산업혁명에 우리가 살고 있다. 앞으로 바로 닥칠 미래다. 뭐냐 얘기예요. 뭐가 사 차 산업이고 일 차 산업이고 이 차 산업, 삼 차 산업이냐. 대표적인 예를 한번 보세요. 자, 미래 뭐 인공지능 가졌는 뭐, 뭐 이런 세상이 곧 올 것이다. 지금 벌써 와 있잖아. 여기에 햄버거 굽는, 이 햄버거 패티 굽는 거 한번 보세요. 얘는요, 이십사 시간 지치지도 않고 아주 정확하게 태우지도 않고 구워냅니다. 사람이 이 햄버거 굽는 이 인공지능 가졌는 로봇하고 경쟁해서 이길 수 있습니까? 이길 것 같아요? 못 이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얘하고 경쟁하기 위해 가지고 뭘 하겠다. 그렇게 덤벼서는 안 된다는 얘기잖아. 자, 이와 같이 저는 여러분에게, 여러분에게 이렇게 하나의 조력자로 역할을 하면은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게 조력자로서 내가 다 가르쳐 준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자기 것이 안 됩니다. 보세요. 자, 공자 좋은 말씀 하셨습니다. 자, 이분이 공자가 어, 언제 사신 분이냐 하면은 비씨 오백오십일 년에서 사백칠십구 년까지 사셨어요. 상당히 이 당시에 장수했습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나이를 쭉 이렇게 나이대별로 지내오면서 본인이 생각했는 게 십오 세 정도의 지학이라고 그랬어요. 이게 지금 얘기하면은 이제 한창 공부를 해야 될 나이예요. 그러면 삼십이 되니까 삼십이 립이라고 그래요. 사회에서도 책임질 수 있는 어느 위치에 도달한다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사십이 되면은 불혹이라고 그래요. 불혹이다. 남의 말에 현혹되지 않는다 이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자기 자신의 어떤 원칙이 서 있다 이 얘기입니다.
남 말 안 듣고 나도 알아. 내가 할 수 있어. 이제 아주 자만스러운 아주 상태입니다. 그런데 한 오십이 정도 되니까요. 오십이 지천명이라고 그래요. 지천명. 사람이 할 수 없는 영역이 있더라 그러는 걸 이제 실패를 하고 나서 깨닫는다 이 얘기입니다. 하늘에 명이 있더라. 그 다음 육십이 이순이라고 그래요. 육십이 되니까 누가 어떤 얘기를 하더라도 허허 공감하고 다 받아 넘길 수가 있더라. 칠십이 되니까 이분이 종심소욕 불요 불유거 이래가지고 내가 내 마음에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도 거리낌이 없을 정도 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분이 이렇게 공자님이 사셨다는 얘기야. 근데 우리는 지금 어느 단계이냐? 응? 좀 열심히 공부해야 될 나이죠. 그죠? 그 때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자, 여러분들에게 학업 계획을 좀 세우자. 자, 요약본. 자, 이렇게 해서 요약본을 읽고 세우면 좋겠다. 그리고 경영이란 무엇이냐에 대한 내용은 자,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렌테.